사진에 나오는 사람은 이주민 서울지방경찰청장입니다. 8일 서울경찰이 태극기 집회 불법 후원금 모금 수사를 무리하게 진행했다는 일각의 지적에 대해 적법한 수사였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날 이 청장은 경찰이 지난해 11월 태극기 집회 모금액 중 일부를 불법 모금액으로 판단하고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것이 촛불 집회 측과 대비했을 때 형평성에 문제가 있지 않냐는 취지의 질문에 대해서 반박했습니다. 앞서 촛불 집회 주관단체의 모금건에 대해서는 검찰이 수사를 진행했으나 최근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됐습니다. 이 사진에 있는 분은 정영모 정의로운 시민행동 대표인데요. 이 사람이 태극기 집회와 촛불 집회를 모두 동일하게 고발했는데 촛불 집회는 그냥 불기소 처분되었고 태극기 집회만 일사천리로 재판에 넘겨졌다. 이게 지금 형평성의 문제가 된 것입니다. 문재인 씨는 얼마 전에 <clears throat> 1987년이라는 영화를 보고 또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6월 항쟁의 1987년 6월 항쟁의 완성이 촛불 항쟁으로 완성되었다. 그러니까 6월 항쟁은 1987년의 6월 항쟁은 2017년 촛불 항쟁으로 완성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사람들의 그 역사관에 의하면 1987년부터 2017년까지 30년 동안 우리나라 정부는 계속, 우리나라 국민은 계속 탄압받는, 무언가 완성되어야만 하는 그런 국가였다.
그것이 저 사진에 나오는 대로 박근혜 대통령을 저렇게 흉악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뭐 사형시키고 했던 촛불 집회에서 완성되었다. 또 문재인 씨 본인도 후보 시절에 그 촛불 집회에 참여했죠. 이렇게 참여했죠. 촛불 집회에 참여했습니다. 나는 이 사건과 그 지금 태극기 집회 불법 모금으로 기소 의견으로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걸 보면, 그러면 이 사람들은 87년부터 2017년까지 30년 동안 우리나라는 뭐 계속 탄압받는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이러한 사회를 뒤집어 엎어야 한다. 근데 그 30년 가운데 10년은 또 김대중 노무현 정부였거든요. 그럼 30년 가운데 10년 빼면 20년. 20년, 이건 좀 3분의 1은 아니었다고 얘기해야 될 것이고, 그 3분의 2를 갈아엎어야 된다 이런 뜻인데, 다 좋습니다. 다 좋아요. 그렇게 갈아엎어야 할 그럴 세상이었다고 보는 그런 역사관으로 뭐 촛불 항쟁을 1987년의 6월 항쟁의 완성이었다고 얘기해도 좋아요. 그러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정의로운 사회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면 불법 모금에 대해서는 정의롭게 촛불 집회도 그렇게 수사하고, 또 태극기 집회도 불법 모금 수사하고 동일하게 수사해야만 저 사람들이 주장한 저러한 촛불 집회가 외친 적폐청산, 그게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정권이 내세우는 것은 소위 말하는 적폐청산이요. 이렇게 권력으로 사회를 어둡게 하는 이러한 사람들은 전부 내몰자 하는 게 슬로건이거든요. 그걸 하자고 저렇게 촛불 집회를 열어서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30년 동안 이렇게 우리나라 역사가 반민주 사회였다는 이런 역사관도 너무나 삐뚤어진 역사관이라고 보이는데, 결국 이런 식으로 적폐청산이라는 개념이 좀 동일한 거 아닙니까? 촛불 집회 불법 모금이나 태극기 집회 불법 모금이나 동일한 건데, 한쪽은 재판에 기소가 돼서 재판이 시작되고, 한쪽은 무혐의로 돼서 불기소 처분돼서 재판 자체가 없고, 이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이런 게 불법입니다. 즉 박근혜 대통령이 영장이 두 번씩이나 갱신돼 갖고 계속 구속 재판을 받게 한다든지, 일주일에 4번씩 재판을 열었다는 그 사실, 이것 자체가 재판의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생각은 경찰 수사에는 문제 없었다, 이런 사람 주장이, 경찰 수사에는 문제 없었다. 그러니까 아주 요식적인 그런 면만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게 적법했다. 그것 자체가 한쪽은 수사하고 한쪽은 수사 안 하고, 이게 벌써 이게 불법이고, 또 영장을 갱신해가지고 구속을 계속 시킨다든지, 그 목적, 그 변명하는 내용이 다른 사람들과의 형평성 때문에 영장을 발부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일주일에 4번씩 재판을 했다. 그것 자체가 이미 이 재판이 공정한 재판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국민을 편가르게 하는 것이고, 아마도 그런 것들을 고소해야 하는 국민들도 있을 겁니다. 울분에 차서 이러면 되겠냐 하는 국민도 있겠지만 그런 것에 대해서 고소해야 하는 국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행정부, 공정한 행정부라면 이렇게 국민을 편가르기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국민을 편가르기 하면 언젠가 그 부메랑, 돌아오는 부메랑에 의해서 자신이 맞을 것입니다. 그 무서운 부메랑에 의해 가지고 국민을 편가르기 했던 그것이 그대로 자신에게 무서운 철퇴로 날아올 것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어제의 방송에서 거짓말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없는 사실을 있는 것처럼 만들어서 상대방을 기망하는 것도 거짓말이지만 있는 사실을 없는 것으로 하고 빼버리고 상대방에게 말하는 것도 거짓말이다. 그것도 거짓말이라고 제가 어저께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서울경찰청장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태극기 집회 후원금 불법 수사를 조사해 보니 이러이러한 증거가 있더라. 그래서 기소 의견으로 재판에 넘겼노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사람 입에서는 촛불 집회를 불법 모금을 수사해 봤더니 이러이러한 불법 모금 정황이 나오더라. 그래서 이거를 기소 의견으로 재판에 검찰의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 그리고 검찰이 그래서 이것을 재판에 기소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이게 공평한 것입니다. 거짓말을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은폐하고 이야기하지 않고 빼고 이야기하는 것이 거짓말이듯이 이것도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쪽 사람들이 죄를 졌으니 이 사람들을 수사한다. 재판에 넘긴다. 근데 이쪽은 뭐 증거 불충분해서 수사 안 한다. 이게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런 게. 아마도 이런 이주민 서울경찰청장 같은 경우는 알아서 기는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현재의 사회 분위기에 알아서 기는 거. 진정으로 문재인 씨가 적폐를 청산하고 뭔가 새로운 사회를 건설한다고 저렇게 나선 것이라면 이러한 것부터 공정하게 해서 국민을 편가르게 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뭐 문재인 씨가 제 태극사랑 유튜브를 뭐 볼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이는데요. 예, 다 좋습니다. 큰 건 큰 거대로 가고 이렇게 작은 일에 있어 작은 일을 보면은 큰 걸 알 수 있듯이 국민을 이렇게 편가르기 해서 언젠가는 그것이 본인의 목을 치는 국민의 편가름한 그것 때문에 부메랑 효과가 일어날 것이다. 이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0주기 기념사업으로 박정희 대통령 사진으로 본 62년 화보집을 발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화보집을 캠코더로 촬영해서 이 사진첩의 내용을 다 못 보여드리고 분량이 너무 많아서 한 600페이지 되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책이 좀 크고 육중합니다. 매우 크고 육중해서 이거를 들고 다니기도 좀 힘들고요. 그래서 지금 이 내용을 지금 촬영해서 편집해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는 항상 그 맨 앞에 공지하니까 그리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010-5300-7901입니다. 이 책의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책값이 조금 나가요. 그래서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한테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매우 힘들게 저희가 <clears throat> 600페이지에 걸쳐서 제작한 책이고, 이 책을 1페이지부터 넘기면서 찬찬히 보고 있노라면 참 박정희 정신이 이렇게 살아 돌아오는 것을 보고 참 이 젊으실 때 그 모습도 이렇게 보면 김종필 총리 그 다음에 연설, 특히 육영수 여사 모습이 많이 나오죠. 그렇게 돼 있고, 그 정주영 회장 아주 젊었을 때 모습도 이렇게 나와서 참 향수 같은 것도 불러일으키고요. 아주 칼라 사진도 몇 장 있습니다. 옛날이지만 존슨 대통령, 뭐 카터, 이런 분, 닉슨 이런 분들 방한 때 그런 내용들도 많이 있고, 보고 있으면 이 월남 파병 이런 장면까지 나오고요. 참 볼게 보고 있으면 그 특별히 글씨를 안 읽어도 글씨로 보는 책하고 이 화보집과의 차이는 뭐냐 하면, 글씨로 보는 책은 한 번 읽으면 뭐 또 읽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 화보집을 보고 있노라면은 또 보고 또 보고 해도 질리지를 않아요. 이 모습들이. 그리고 이 육영수 여사 모습은 참 좋습니다. 보기. 그래서 이거 보고 있으면은 우리나라의 역사가 어떻게 흘러왔고, 지금 우리나라 역사가 지금 이렇게 잘 흘러온 역사가 지금 이 땅에서 지금 지금 문재인 정권, 김대중 노무현 정권 들어서면서 지금 곤두박질 치고 있거든요. 참 이거 개탄스러운 일이고요. 그래서 이 책, 이 화보집은 일단 블랙 양장본으로 돼서 꽤 무겁고 들고 다니기는 좀 힘듭니다. 이게 무거워서. 그래서 집에다 소장하고 자녀 교육, 우리 또 우리 보수 우파의 이념 교육을 위해서 필수적인 책입니다. 그래서 마담 프란체스카 사진도 있고 김신조 일당이 그때 와가지고 김신조 체포됐고 사살된 사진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박정희 대통령이 그 권총 사격 연습하는 모습이라든지 아주 이걸 보고 있으면 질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마 사시게 되면 뭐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우리가 우울하고 암울할 때 이걸 보고 있으면 박정희 대통령의 어떤 그 정신이 전달되어 오는 거, 활 쏘는 모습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런 걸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나라를 일구어 왔는가, 지금 이 나라가 어떻게 지금 망쳐지고 있는가, 이런 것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 보수 우파의 단결을 위해서 지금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0주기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우리가 좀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업을, 이 화보집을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010-5300-7901 전화하시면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성악가예요. 테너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연주했던 동영상 하나를 같이 편집해서 올립니다.
O fede potessi agli occhi miei, se cielo e terra, se mortali angeli, o testarmi volesse che la non è lea. Mentite, io rispondere dovrei. Tutti Sentite, son sole, tanto perfidia, un'alma sirena si mendace. Bella commuove il padre, ma dunque giuri le speranze, la gioia, le lacrime, l'affanno, tutto è menzogna, tradimento, inganno. Quando le sere placido, chiaro d'un ciel segnato, ne dicea nell'etere lo sguardo innamorato, e questo modo stringermi dalla sua man sentia, e questa mano stringermi dalla sua man sentia. Ah, mi tradia, ah, mi tradia. Allor ch'io muto estatico dai labbri suoi tendea, ed era in suono angelico, ama del sol dicea, dolce sembrare empireo, aprirsi all'alma mia in suono angelico, amo del sol dicea. Ah, mi tradia, ah, mi tradia, ah, mi tradia.
Mi tradia in suono angelico da Monicea a mi tradia, a mi tradia.
이번에 정창화 목사님을 모시고 19대 대선 무효소송 그 운동을 우리 야학 싱크탱크에서 싱크탱크 요원이신 원 선생님과 제가 협의해서 발족했고, 그것이 약간은 결실을 이루어서 1회, 2회 지금 정창화 목사님의 그 유튜브 기자회견을 우리가 마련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우리 야학당 싱크탱크에서 나름대로 브레인들이 모여서 지금 우리의 전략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차 말씀드린 바 우리 야학당 후원은 한 달에 5,000원 후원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야학당 우리 안산 일지부의 월세 부담이 월 25만 원인데요. 5,000원씩 50명의 회원이 있으면 됩니다. 근데 지금 후원자로 해주시는 분들이 아직 뭐 많지 않아요. 반도 안 되는데 그래서 지금 또 마이너스 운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지만 5,000원의 힘이 모이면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이 작은 사업이지만 많이 동참해 주셔서 월 5,000원씩 지금 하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매우 감사를 표현해 드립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이 어떤 분은 또 뭐 예산 공개 이런 걸 말씀하시는데 얼마든지 공개해 드립니다. 그거는 예산이 남으면 공개 안 할 이유도 없는데 지금 뭐 예산이 모자라기 때문에 공개하고 뭐고 할 게 또 없어요. 계속 마이너스로 지금 되고 있어서 작지만 월 5,000원의 그 후원을 부탁합니다.